반갑습니다. 백승재 노무사입니다. 연장근로수당에 대한 문의를 주셨는데요. 매달 21일부터 다음 달 20일까지 200시간을 넘기면 그때부터 연장근로수당을 챙겨주겠다고 회사에서 정해놨는데 무조건 저렇게만 해야 받을 수 있는 건가요? 그런 질문이에요. 또한 연장근로수당을 직급별로 차등 지급을 하고 있는데 다를 수가 있는 건가요? 한 주에 55에서 65시간 근로하면서 바쁜 날엔 휴일에도 출근해서 근무하는데 무조건 정해놓은 200시간에 한하여 연장수당을 받고 있습니다. 연장근로수당은 1.5배, 휴일수당 1.5배에서 받는데 정확하게 알고 싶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는데요. 역시 이것도 이제 이분의 근로조건을 정확하게 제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답변에 좀 한계가 있어요. 근로계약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급여 명세서도 이 두 가지를 같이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에 좀 도움이 됩니다. 일단 연장근로라는 것은 이럴 수 있겠네. 이 회사는 이제 포괄임금제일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한 달에 몇 시간의 연장근로에 대해서는 아예 연장근로수당을 포함해서 급여를 지급하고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외에 이제 더 근무했을 때 이제 추가로 연장근로수당을 주겠다, 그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 달에 몇 시간까지는 연장근로수당을 이미 월급에 포함해 놓고 이것을 넘어섰을 때 추가로 더 연장근로수당을 준다, 그런 의미인 것 같고요. 그렇게 하는 게 가능합니다. 그게 가능한데 일단 근로계약서를 살펴봐야 이게 제대로 포괄임금제 근로계약서를 작성한 건지를 제가 판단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직급이 다르더라도 연장근로수당은 통상 시급의 이제 기준으로 해서 1.5배를 지급하거든요. 그래서 통상 시급이 다르면 당연히 연장근로수당은 다를 수 있어요. 있는데 통상 시급이 같다면 연장근로수당은 똑같이 지급을 해야 되죠. 직급이 다르다면 그냥 별도의 직급수당을 지급을 한다거나 그렇게 하시는 게 막 이제 보통이고요. 연장근로 했을 때는 그러니까 하루에 8시간을 넘거나 주 40시간을 넘는 걸 연장근로라고 하는데 그때는 통상 시급의 1.5배 지급하는 게 맞고요. 휴일수당이라고 해서 이제 있는데 휴일수당도 1.5배인데 약간 달라요. 법이 약간 개정이 돼서 8시간까지는 이제 휴일근로수당 1.5배가 맞고, 그다음에 8시간을 초과할 때는 그때 이제 비로소 연장근로와 같이 합해서 2배를 지급을 하게 돼요. 그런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이 분도 역시 이제 근로 조건을 좀 더 구체적으로 올려주셔야 제가 좀 더 정확한 답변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다른 분들도 그 질문 올리실 때는 근로계약서하고 급여명세서를 올려주시고, 없다면 이제 출근 시간, 퇴근 시간, 휴게 시간, 그리고 근무 일수, 그다음에 한 달 급여 액수를 올려주시고 또 이제 각 항목마다 이렇게 금액이 이제 수당이 다르다면 그 항목마다 이제 얼마씩 받고 계신지 그런 걸 다 올려주셔야 제가 판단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